오늘 나누기하고 혼합계산 볼 거예요. 자, 우리 나눗셈 할 때 나누기를 뭘로 바꿀 수 있었지?
곱하기.
뭘로?
곱하기.
곱하기로. 그치? 육 학년 때 했던 내용이랑 똑같아. 자, 그러면 얘를 곱하기로 바꿀 수 있었기 때문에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나눗셈을 할 거야. 그러면 얘도 어떤 부호를 쓰면 되는 거야?
플러스.
어떤 거?
플러스.
플러스 쓰면 되는 거야, 그치? 곱셈이랑 똑같은 규칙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사 나누기 마이너스 일을 할 거야. 그러면 부호가 같은 나눗셈이지?
네.
그럼 뭐야?
플러스.
플러스 쓰고 절대값끼리 나눠주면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럼 뭐예요?
플러스
플러스 사.
플러스 사. 그 다음에 이번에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나눗셈이야. 그러면 부호가 같을 때는 플러스, 그럼 다를 때는 뭘 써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썼어요. 그쵸? 맞아?
네.
그러면 마이너스 삼 나누기 플러스 이 이런 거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부호 결정해주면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절대값끼리 나눠주면 되지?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삼 나누기 이 하면 얼마예요?
이분의 삼.
그렇지. 그럼 결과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네.
네.
맞아?
네.
어, 중학교 거는 여기서 끝내면 됩니다. 가분수로 끝내면 되는데 대분수로 꼭 바꾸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거는 초등학교 거 문제 풀 때만 해당이 됩니다. 알겠죠?
네.
자, 그러면 거기 보면 좀 해볼까요? 아, 개념 확인 가려고 했더니 안 되네. 자, 칠 번으로 가면 역수를 이용해서 수를 나누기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거기서 역수라는 말이 튀어나오네. 맞아?
네.
그러면 얘는 두 수를 곱했을 때 플러스 일 나오면 그 두 수를 역수라고 해. 예를 들어서 이에다가 이분의 일을 곱하면 일이 되죠?
네.
맞아? 그러면 이 두 수 사이를 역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 이의 역수는 누군 거야?
이분의 일.
누군 거야?
이분의 일.
어, 이분의 일. 그러면 이분의 일의 역수는?
이.
응. 그러면 역수를 표현을 할 때는 부호는 어때요? 부호 어때요? 달라져요?
같아요.
어때요? 달라지나요?
아니요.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얘는 부호는 그대로 써주면 되겠네요. 다 바꿔서 써야 되나요? 부호를?
아니요.
아니에요, 그쵸? 그 다음에 분모 분자의 위치를 어떻게 해주면 돼?
바꿔요.
바꿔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맞아요? 아, 그러면 분모와 분자를 바꾸어서 써주면 됩니다. 맞아요?
네.
바꾸는 수라고 해서 그래서 역수라고 합니다. 바꿀 역자를 씁니다. 역지사지할 때 그 역자가 그거예요. 그러면 개념 확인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음 수의 역수를 구하래요. 첫 번째 삼분의 이의 역수네. 뭘까?
이분의
뭘까?
이분의
이분의 삼. 자, 이 번. 그러면 마이너스 삼의 역수는 뭐라 쓰면 돼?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삼 번의 경우는 대분수로 써져 있어요.
일.
그러면 얘를 뭘로 바꿔야 돼?
가분수.
가분수로 바꿔서 쓰면 편하겠다, 그치?
네.
그러면 삼과 이분의 일은 가분수로 바꾸면 뭐야? 이분의 칠.
칠.
그러면 얘는 이분의 칠의 역수를 쓰면 되네. 뭘까?
칠분의 이.
칠분의 이. 맞아?
네.
그 다음에 사 번 영 점 이네. 영 점 이도 분모 분자 바꿔서 쓰려면 분수꼴로 표현해야 돼요. 그쵸?
네.
심지어 어떤 분수? 분수는 분수인데 어떤 거? 몰라? 기약분수라는 말 몰라요?
아.
어. 약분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니까요. 그쵸? 뭐 약분은 아, 안 해도 된다는 말은 없어요. 자, 그러면 이거 분수로 표현해주면 우선 뭐야?
십분의
십분의 이인데 이걸 뭘로 바꿔야 돼? 약분 되니까.
오분의 일.
그렇지. 그러면 얘는 오분의 일의 역수랑 똑같네. 뭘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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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방금까지 역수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으니까 다시 위로 올라가서 역수를 이용해서 나눗셈을 해봅시다. 자, 그러면 사실 우리 많이 했었어요. 나누기 이를 곱하기 몇 분의 몇으로? 나누기 이를 곱하기 이분의
이분의
이분의 일.
일로. 그게 역수였어, 그치?
네.
자, 그러면 나눗셈 얘를 하려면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꿔주고, 그러고 나서 역수의 곱셈으로 이용을 해주면 됩니다. 알겠죠?
음.
그러면 한번 해볼까? 플러스 육 나누기 마이너스 이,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나누기를 뭘로 바꿔요?
곱하기.
곱하기로 바꾸고, 우리 앞에 수를 바꿨어? 아니면 뒤에 수를 바꿨어?
뒤에
뒤에 수를 바꿨어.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바뀌어요.
이분의 일.
그쵸?
네.
그러면 어, 곱셈으로 바뀌었네. 심지어 부호가 달라. 뭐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약분 당연히 해줘야지. 맞아요?
네.
그럼 뭐야? 어, 마이너스 삼이 결과가 나오게 되겠네.
삼.
할 수 있겠지?
네.
그러면 필수 문제 육 번으로 가서 나눗셈 해보라네요. 그죠?
네.
그러면 첫 번째는 플러스 십이 나누기 플러스 삼이야. 부호가 같은지 다른지 봐야 해. 어때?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플러스 쓰고 십이 나누기 삼 하면 돼요.
플러스
뭘까?
사.
사.
사. 그 다음에 이 번 플러스 삼십 나누기 마이너스 오 이렇게 있네. 부호가 어때?
달라요.
달라요. 뭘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 절대값끼리 나누면 되죠?
네.
육.
아, 그럼 결과는 마이너스 육. 그 다음에 삼 번 마이너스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팔. 맞아?
네.
자, 부호가 어때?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플러스.
그러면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십육 나누기 팔.
이.
이.
그 다음에 사 번. 소수의 나눗셈 여러분들 배웠어, 안 배웠어?
배웠어요.
어, 배웠어, 그치? 그거 배운 거 똑같이 써먹으면 돼요. 자, 우선 부호가 어때요?
달라요.
달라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오 점 사 나누기 육 하면 돼, 그치?
네.
자, 그럼 얼마야?
영 점 구.
영 점 구. 자, 그러면 필수 문제 칠 번 넘어가도 될까요?
네.
네. 마이너스 육 나누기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있네, 그치?
네.
자, 그러면 얘는 그냥 부호 보고 그 다음에 절대값끼리 나누기를 해주면 되는 건데, 맞지? 근데 자연수에서 분수를 나누는 형태잖아요, 그쵸?
네.
부호 뗀다고 보면. 그러면 얘는 그렇게 할 수가 있나? 그대로? 그대로 못해요. 그래서 뭘 이용해?
역수.
역수를 이용해. 나누기를 뭘로 바꾸고?
곱하기.
곱하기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역수.
그러니까 어, 맞아, 역수. 누구의 역수?
이분의
어, 이분의 삼의 역수. 누구?
삼분의 플러스.
부호는요? 플러스 삼분의 이로 바꿔요, 그쵸?
삼분의
그러면 여기서 이제 곱셈으로 바뀌었으니까 부호 확인해요. 누구야? 뭘 써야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쓰고 약분 당연히 해줘야 해, 그치?
네.
그러면 이 곱하기 이.
사.
사. 자, 이 번 분수의 나눗셈이네, 그치?
네.
맞아요?
네.
음. 자, 그러면 나누기를 뭘로 바꾸고?
곱하기.
곱하기로 바꾸고 계속
오분의 팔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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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분의 팔은 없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팔.
음, 마이너스 오분의 팔을 뭘로요?
의 역수로.
그러니까 맞아.
팔분의 오.
어, 마이너스 팔분의 오. 그러면 부호가 어때? 같은 두 수의 곱셈으로 바뀌었어. 그럼 부호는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약분 되는 거 있나요?
네.
네, 누구?
이랑 팔.
어. 자, 그럼 분모 십이, 분자 오.
십이.
그러면 얘 결과는 플러스 십이분의 오. 그렇지. 더 나가고 싶은데 이게 풀이가 너무 길어져가지고 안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칠게요. 대신 학습지 열심히 풀어오세요.